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정 주제를 배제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뉴스를 소식을 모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경호 박탈법, 그리고 mirage 이천 지원, F 십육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K-방산 폴란드에 빨래질 당하냐, 아프리카 집단 고의 디폴트, 이런 소식을 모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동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이제 촬영된 영상인데 이 고속도로에서 북쪽으로 레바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첨단 대공 시스템입니다. 아이언돔보다는 훨씬 장거리를 타격할 수 있는 첨단 제품이죠. 아이언돔은 단거리용이면은 에로 투 쓰리는 좀 장거리용입니다. 이 첨단 이 대공 시스템을 북쪽으로 레바논 국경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탱크입니다. 이런 중무기들을 지금 레바논 국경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레바논 국경, 이제 이스라엘 북쪽이죠. 여기에서 헤즈볼라와 큰 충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스라엘군이 지금 이 레바논을 침공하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남쪽에 많은 병력들이 매달려 있고 지금 이 헤즈볼라의 전력이 과거와는 다릅니다. 그리고 북쪽 지역에 이미 상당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일단 헤즈볼라의 공세를 저지하기 위해서 뭐 고육지책으로 북쪽에 전력을 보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힘들다면 미군이 와서 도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군, 지금 현재 미국 지상군은 뭐 헤즈볼라와 한판한다거나 뭐 이란과 한판한다. 이 지상군을 이용해서 고강도 전쟁을 할 그럴 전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은 해군과 이제 공군 위주로 많이 재편되었습니다. 지상군 전력이 상당히 약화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서 미국이 도와주고 싶어도 당장 여기에 이제 뭐 어떤 액션을 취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뭐 공군 지원 이런 것은 가능하죠. 자, 그리고 블룸버그에 올라온 이 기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전쟁 기계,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국은 포탄 생산량, 무기 생산량 이것을 늘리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한 이 년 동안 제대로 이제 진척된 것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포탄입니다. 미국 내 이 포탄 생산 공장, 중국보다도 훨씬 더 뒤처져 있습니다. 이미 이 설비는 상당히 노후화되고, 물론 뭐 가내 수공업이라고는 부르기는 힘들죠. 그런데 수작업을 너무나 많이 한다는 겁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 포탄을 아주 이제 이 자동으로 기계로 이렇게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의 공장들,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포탄 한 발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옮깁니다. 사람이 옮깁니다. 이런 영상들이 지금 공개되고 있는데 이것을 보고 미국 국민들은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이 미국같이 뭐 세계 무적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이런 나라가 이런 포탄 같은 아주 이제 기본적인 제품을 거의 뭐 이 수공업 하듯이 사람 손으로 이렇게 들어 옮기고 또 망치질하고 이런 황당한 장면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미국 이제 포탄 생산 공장입니다. 가장 큰 겁니다. 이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데 여기에도 사람이 일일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반대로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여기는 뭐 기계로 이렇게 뭐 자동으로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생산도 그렇습니다. 이 러시아가 오히려 조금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뭐 그러나 이 중요한 이제 뭐 첨단 미사일을 만들 때는 사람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 하는 모습은 보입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순항 미사일, 크루즈 미사일이죠. 이런 것은 이제 전 자동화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뭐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시는 하이마스나 어태컴스 이런 거 전부 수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태컴스 같은 경우 미국이 최근에 이제 이 우크라이나의 사용을 허락하고 백 발 정도를 미리 줬죠. 그 중에 이제 한 육십 발 정도는 이미 소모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재고는 사백여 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십 년 전에 이미 생산을 중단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이제 새로운 미사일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태컴스를 생산하기 위해서 기술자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미 퇴직한 칠십 대 노인들 이들이 와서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이 설비나 이런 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죠. 이 어태컴스 라인은 이미 십 년 전에 포기한 겁니다. 그러나 이 재고는 뭐 한 몇백 발 가지고 있었는데 그, 그 중에 이제 이미 백 발은 우크라이나에 줬습니다. 미국은 돈을 인쇄할 수 있지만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나 화약은 인쇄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쟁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 이것의 중요성을 우리들에게 이제 이 각성시켜줬습니다. 포탄, 그리고 뭐 견인포, 이 포병이죠. 이 화력. 일단 화력에서 적을 압도해야 됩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불에 이 장, 장막을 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달리기 때문에 일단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죠. 러시아는 엄청난 화력으로 뭐 현재까지는 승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공장의 현황을 이렇게 이제 블룸버그 기자가 취재를 했는데 노후화된 기계, 이 기계 설비가 육십 년대 만들어진 것들이 태반이라고 합니다. 육십, 칠십 년대. 한국의 풍산 같은 경우는 미국보다 훨씬 사정이 좋으리라 뭐 저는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부족 믿기지가 않습니다. 미국은 이 포탄을 지금 이 생산 캐파를 제대로 돌리는 거기에 필요한 원자재도 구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러시아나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미국은 경제 제재를 해서 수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뉴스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중국과 러시아가 한국의 이제 방산업체에 제공하는 그동안 이제 공급해왔던 포탄의 원재료 이런 것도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것은 한국 뉴스에서는 다루지 않을 겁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이 전 세계 화약이나 포탄 생산에 필요한 raw material 이것을 그동안 이제 공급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어떤 이 서플라이 체인에 목을 죄고 있는 거죠. 미 국방부는 내년 말까지 포탄 생산을 일곱 배 늘릴 계획입니다. 그런데 블룸버그나 뭐 다른 전문가들은 이것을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 있는 공장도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고 미시시피에 있는 어떤 화약 공장이 폭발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닌데 이것 때문에 이 원재료 공급이 좀 힘들고, 그리고 이 포탄 생산 공장도 capa를 늘리겠다고 하지만은 capa를 늘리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이제 기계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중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와야 됩니다. <laughs> 자, 이런 황당한 상황에 직면한 거죠. 미국 내에서는 포탄 생산에 필요한 기계, 이 설비 이런 것을 만드는 업체를 이제는 찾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 정부는 그루지아의 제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집권당인 조지아 드림, 이 조지아 드림은 해외 에이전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자 이 미국은 여기에 이제 분개해서 이 조지아 집권당, 뭐 정당, 그리고 이들에게 비자에 대해서 어떤 제한을 가하겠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윌 슈라이버는 이렇게 비꼬고 있습니다. 미국이 승인한 민주주의만 우리는 지원한다. 미국이 승인하지 않은 민주주의, 이것은 우리 미국이 허락하지 않겠다, 용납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비꼬고 있습니다. 조지아의 집권당은 헌법에 따라서 이 법을 통과시킨 겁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해외 어떤 에이전트, 해외로부터 자금을 지원받는 엔지오 단체, 이것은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프리카 이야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금 마크롱이 뭐 격분해서 러시아에 대해서 이제 뭐 이를 갈고 있습니다. 물론 아프리카에서 프랑스가 쫓겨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미국 역시 지금 러시아 이제 붕괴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프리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몇 달 전에 이런 방송을 만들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브릭스의 새로운 어떤 국제 금융 시스템이 만들어진다. 이때 그동안 이 부채에 시달리던 월드뱅크나 아이엠에프로부터 막대한 부채를 지고 있는 아프리카의 소국들, 그리고 뭐 중남미나 이런 데 이제 망가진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집단 이제 고의적인 디폴트를 낼 것이다. 자, 이 서구를 상대로 서구 이제 금융기관 뭐 그리고 이제 월드뱅크나 아이엠에프 이런 데 있습니다. 이들을 상대로 집단적으로 디폴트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이 브릭스에 가서 새롭게 출발하는 거죠. 이들은 이제 이 선진국 지세븐이 지배하고 있는 아이엠에프나 월드뱅크 이들을 상대로 어떤 카드는 꺼내들 겁니다. 만약에 당신들이 우리의 빚에 대해서 어떤 획기적인 헤어컷을 깎아주는 거, 이것을 해주지 않는다면은 완전히 이제 브릭스로 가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 지세븐이 주도하는 월드뱅크나 아이엠에프 이들은 이 기본적으로는 haircut을 해주지 않습니다. 뭐 특별한 경우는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 빚의 올가미, 빚의 올가미를 엮어서 그 나라의 자원을 어떻게 이제 값싸게 이렇게 가져온다든가 뭐 이런 방식으로 이 제삼 세계를 약탈해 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들이 지고 있는 빚에 대해서 이 디폴트를 선언하고 그리고 이제 브릭스에 가서 새롭게 살림을 시작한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브릭스 새로운 국제 금융 시스템이 없었을 때 이때는 대단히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디폴트를 내면은 이 국제 이 뱅킹 시스템, 결제 시스템에서 완전히 퇴출이 됩니다. 아르헨티나가 그런 일을 많이 겪었죠. 자, 이렇게 퇴출이 되면은 정상적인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대단히 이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이 어떤 이제 그들의 질서에 맞는 그런 무역을 또 몇 년 동안 계속 해와야 되죠. 크레딧을 쌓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뻥 하고 이제 디폴트 선언하고 저기 가서 새롭게 시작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들 국가들, 물론 이들 가난한 국가들이 잘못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이 구조적으로 이들 가난한 국가들은 서구 국가들, 선진국들이 제공한 빚의 올가미에 이렇게 빠졌어. 그리고 뭐 빚의 올가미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겁니다. 일단 이 가난한 국가들의 정부의 부패상 이런 것도 이 큰 나라들은 이용을 합니다. 부패한 국가에 돈을 빌려주고 이 부패한 정치인들은 돈을 또 싹 빼돌립니다. 그리고 이 국가는 빚을 지게 되죠. 이때 이 선진국들은 자원을 값싸게 넘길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뭐 채굴권이라든가 이런 것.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아프리카 각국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아예 디폴트를 선언해버리죠. 그리고 브릭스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blueprint는 일 년 전부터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채질을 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죠. 러시아가 노골적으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프리카 각국에게 막 이런 새로운 어떤 블루 청사진, blueprint를 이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하로바 대변인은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했습니다. 아프리카의 빚을 선진국들이 대신 갚아줘야 된다. 뭐 비엘엠 이런 거 흔들지 말고 진짜 이 흑인들을 위해서 뭐 너희들이 하고 싶다면은 아프리카 국가들의 빚을 탕감해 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들 국가들이 빚을 어느 정도 탕감받는다. 그때는 이제 기존의 서구 주도의 금융 시스템 이용하고 그 다음에 또 새롭게 이 브릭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러시아는 아프리카 국가나 뭐 중남미, 남미의 가난한 국가들, 뭐 지금 파산 상태에 이런 국가들, 이들을 선동해서 의도적인 디폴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크롱이 미라지 이천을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미라지 이천은 미국의 에프 십육이 만들어진 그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에프 십육보다는 조금 하위 버전이다. 이 스펙상은 비슷합니다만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것을 개량한 것이 이 미라지 이천오입니다. 그런데 이 마크롱은 한 스무 대 정도를 이제 제공하겠다. 일단 이런 이야기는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 프랑스의 슈발리에 교수는 이렇게 이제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크롱이 이 프랑스 국민들 세금을 훔치고 있다. 오억 이천만 달러 정도. 근데 한 대당 이제 이천육백만 달러입니다. 한 이십 대 만약에 주게 된다면 오억 이천만 달러 엄청난 돈입니다. 칠천억이 넘습니다. 또 유지 보수 비용 이런 거 다 하면은 거의 뭐 조단입니다. 과연 프랑스가 일조 원치를 이렇게 이제 젤렌스키에 제공할 수 있을까?
대단히 힘들다는 겁니다. 이미 서구의 많은 나라들은 에프 십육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 년 전입니다. 자, 지금까지 에프 십육이 어디가 있습니까? 코빼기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에프 십육이 이 우크라이나 내에서 이렇게 이륙하고 착륙하고 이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일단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공항도 없습니다. 이 공군기지가 없는 거죠. 활주로가 대단히 매끈하게 이제 이 닦여져야 됩니다. 거기에 이 에프 십육보다 더 관리하기 힘든 게 이 미라지 이천입니다. 이 미라지 이천, 일단 에프 십육과 비슷한 스펙이지만은 특히 유지 보수에 있어서 재앙에 가깝습니다. 에프 십육 유지 보수에도 이제 많은 이제 비용이 들고 또 섬세한 이 준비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심각한 것이 미라지 이천입니다. 미라지 이천의 어떤 유지 보수 실패 사례, 뭐 이것은 여러분들 언론을 뒤지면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 미라지 이천을 수입했던 국가들, 인도, 대만, 대만 같은 경우는 미라지 이천에 대해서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 수리비, 유지 보수비가 많이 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점을 많이 발견한 거죠. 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도가 이제 샀던 미라지 이천 여러 대가 지금 뭐 이렇게 추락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라지 이천은 대단히 유지 보수가 힘들다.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장 필요한 것은 유지 보수가 비교적 이제 간단한 이런 구 이 소비에트 전투기들 뭐 당장 이제 없는 것보단 낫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미국과 서구는 우크라이나가 유지 보수할 인력도 없고 그리고 실제로 이 기체들을 뭐 어디 딱 보관해둘 그런 이제 공군기지도 없는 상태에서 뭐 러시아 공군기들은 아무데나 뜹니다. 그런데 미라지나 에프 십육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구는 이런 약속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막 프랑스 입장에서는 이 러시아에 대한 증오심, 뭐 여기에 눈이 뒤집혀서 뭐 있는 거는 다 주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현실성은 대단히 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에프 십육처럼 이야기만 해놓고 뭐 기다려봐야 뭐 하수세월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 소식 좀 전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관련돼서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갑자기 이 워싱턴 디씨에 이렇게 펜스가 쳐졌습니다. 도대체 이런 펜스가 뭐 지금 시기에 왜 칠 필요가 있는가? 뭐 미국 내에서 무슨 큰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미국은 평화롭습니다. 뭐 전쟁이야 저기 저 우크라이나에서 터지는 거죠. 그런데 이 백악관 주변이나 주요 시설에 이렇게 펜스를 설치한 겁니다. 마치 제이식스 이후처럼요. 물론 뭐 미국 내도 시위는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은 뭐 팔레스타인 관련된 시위대들이 백악관 앞에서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뭐 평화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미국에서 팔레스타인 관련 시위에서 뭐 심각한 폭력이 있었다 이런 것을 저는 뭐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간간히 사람들끼리 충돌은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이 시위대들이 뭐 심각한 폭력을 행사했다, 저는 뭐 그런 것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백악관 펜스, 뭐 그리고 뭐 제가 이 영상은 여기에 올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는 없는데 어떤 한 미국인이 텍사스 휴스턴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이제 차를 몰면서 트럼프 깃발 달고 이렇게 캘리포니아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뭐 리턴을 했습니다. 어떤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 트럼프 자, 자기는 이렇게 지지한다. 뭐 큰 차입니다. 이걸 몰고 가면서 보여줬는데 자기 트럭에다가 이제 뭐 트럼프 깃발 걸고 이렇게 지, 지지 이제 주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까지 갔다 오는 기간 동안 자, 자기는 조 바이든 관련된 어떤 캠페인, 뭐 운동원, 혹은 뭐 차에 뭐 조 바이든 깃발을 단다거나 이런 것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자, 이 캘리포니아는 아성입니다. 민주당의 아성이죠. 여기에서도 뭐 바이든을 지지하는 캠페인, 운동을 한다거나 뭐 사람들이 깃발을 흔들다거나 이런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오직 보이는 것은 트럼프 스티커, 트럼프 깃발, 마가 깃발 이런 것밖에 못 봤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섬뜩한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바이든이나 민주당은 이 올해 선거를 위해서 어떠한 운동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바이든은 그냥 대통령 직무를 수행하고 있죠. 뭐 엉망이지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운동, 랠리 이런 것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저들에게는 선거운동이 필요 없을 수가 있다. 선거운동 안 해도 자신은 이제 대통령 연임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이 이제 우리를 섬뜩하게 하는 거죠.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민주당의 톰슨 의원, 톰슨 의원은 이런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대통령이라도 중범죄, 이제 felony를 저지르면 지금 일단 이 허쉬 머니 관련된 것은 felony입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만약에 이제 칠월 일일인가요? 그때 이제 실형을 선고받고 만약에 체포되어서 이렇게 감옥소, 감옥소로 끌려간다, 교도소로 끌려간다. 이때 이 경호 관련된 그런 것을 자격을 박탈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시크릿 서비스가 없는 겁니다. 트럼프 혼자 교도소에 가 있는 겁니다. 자, 미국 교도소에 들어가면은 무시무시한 애들 많죠. 몸에 뭐 문신하고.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트럼프는 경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무시무시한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독방에 가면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야, 독방에 간 사람 어떻게 됐습니까? 앱슈타인. 앱슈타인 독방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너갔죠. 자, 여기서 이제 털시 개버드 의원이 경고를 했습니다. 자, 지금 뭐 투옥 가능성 첫 번째, 그리고 새로운 이 톰슨 의원이 제, 이제 제출한 법안 에이치알 팔공팔일인가 그렇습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뭐 어수선합니다. 만약에 이제 칠월 초에 트럼프가 교도소로 끌려간다. 이때 경호권이 박탈당한다.
살벌한 뉴욕시 라이커스 아일랜드 교도소에 경호 없이 수감되는 것을 상상해보라. 자, 이 대단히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털시 개버드 의원은 이 점을 특히 이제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 크레이그 로버츠, 폴 크레이그 로버츠는 이제 전 이 카터 대통령 때 재무부에 있었고, 그리고 레이건 대통령 때도 이제 재무차관이었습니다. 폴 크레이그 로버츠 교수, 버지니아 대학 교수입니다, 지금은요. 그런데 이제 폴 크레이그 로버츠 교수는 트럼프는 감옥에 가진 않을 것 같은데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할 것 같다. 제이에프케이, 뭐 존 F 케네디 대통령, 그리고 그의 형제 이제 로버트 F 케네디, 그리고 마틴 루터 킹 목사, 이들에게 했던 것처럼 그런 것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좀 섬뜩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K-방산이 폴란드에 빨래질 당할 가능성, 뭐 돈을 떼이는 거죠. 자, 과연 그런 일이 발생할까? 이 무기 구매에 문제가 있었다. K-방산 폴란드 비극, 뭐 연합뉴스 이런 데 이제 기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한국의 수출입은행들, 한국의 금융기관들이 보증을 쓰고 융자를 해주고 좀 황당하죠. 뭐 물론 선진국은 이런 방식으로 한다고 하지만은 한국이 우호국의 무기를 파는 거랑 미국이 동맹국이나 우호국의 무기를 파는 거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반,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미국이 대한민국의 무기를 팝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경제가 나빠가지고 뭐, 아, 야, 좀 깎아줘. 떼어 먹으려고 합니다. 이때 미국은 대한민국의 경제 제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골탕 먹이는 방법 수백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뭐 인도네시아나 폴란드에 무기를 팔았습니다. 그런데 폴란드나 인도네시아가 떼어 먹습니다. 이때 한국은 폴란드나 인도네시아를 괴롭힐 방법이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한국과 미국의 차이입니다. 이 무기 판매 사업은 그렇게 간단한 사업이 아닙니다. 한국은 폴란드에 엄청난 금액의 액수의 무기를 팔겠다. 뭐 그리고 한국 언론에서는 이것을 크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 경제 규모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무기를 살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그런 거 없죠. 야, 무조건 뭐 십조, 이십조 판다. 뭐 그렇게 크게 떠들어대는 겁니다. 야, 이제 K-방산 시대다. 그런데 십이조 빌린 폴란드 이십조 더 한도 초과 어쩌냐 뭐 이런 기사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 주류 언론에 다 올라오고 있죠. 야, 이거 회수 불가능하지 않냐. 이미 무기를 뭐 보낸 것도 있습니다. 이 대금도 제대로 못 받지 않을까 뭐 이런 두려움에 휩싸이는 거죠. 자, 여기서 정길선 교수님 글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폴란드가 방산 대금을 완납했다는 이야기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당연하죠. 오랜 기간 뭐 한국이 보-, 금융기관이 보증 쓰고 차관으로 제공해주고 천천히 받겠다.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자는 받겠다고 하지만 폴란드 경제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 무기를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에프에이 오십 전체 구매 대금 삼십억 달러, 삼십 퍼센트는 보냈다고 합니다. 선수금으로 줬는데, 그런데 이천이십 년 기준 폴란드 국방 예산은 백이십팔억 달러입니다. 십육조 팔천억이죠.
올해 한국 방산업체와 맺은 계약 규모가 백이십사억 달러입니다. 폴란드 전체 국방 예산이랑 똑같다는 거죠. 완납할 수 있을까? 당연히 없죠. 장기간 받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장기간에 걸쳐서 분산 지급한다는데 폴란드 경제력이 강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국내 방산업체들도 무기를 분할 인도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 폴란드가 신용을 지켜줄까? 폴란드가 떼어먹으면은 한국은 제재할 수 있는, 폴란드를 괴롭힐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미국 무기를 사왔는데 우리가 떼어먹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괴롭힐 수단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무기 판매 사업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지금 나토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돈을 퍼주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서구에 비해서 상당히 효율적으로 이 국방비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나 서유럽은 저 멀리서 만들어서 또 비싸게 만들죠. 그것을 가져와서 보내는데 가다가 또 중간에 펑펑 터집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 역시 계속 이제 우크라이나에 퍼주고 있습니다. 뭐 전쟁에 가장 적극적이죠. 이런 상황에서 뭐 십 조, 이십 조 이런 돈이 과연 하루아침에 떨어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폴란드의 대금 지불 여력, 이것을 우리는 이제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윤석열 정권이 그냥 뭐, 야, 퍼줘, 퍼줘, 팔아. 뭐 그렇게 크게 떠듭니다. 그 다음에 대금을 못 받으면, 그 다음에는 자기는 대통령이 아닌 거죠. 자, 이런 문제는 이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무기를 팔아서 뭐 러시아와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이 경우 러시아가 북한의 어떤 종류의 무기 관련된 테크놀로지, 또 이제 한국을 괴롭힐 수 있는 무기를 제공할까, 이런 모든 것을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참, 참 답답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본 채널은 유튜브 수익 창출 정지로 광고나 멤버십 없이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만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작은 목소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